별도의 발언을 하지는 않았는데 검찰이 채택된 이 증거들을 공개를 하고 또 입증 취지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검찰과 이 대표 측이 팽팽하게 부딪혔습니다. 비서관 사이의 녹취록 그리고 각종 진술
갖고 이렇게 들어왔어?
아, 아저씨가 여기 앞에까지 맨날 들어오잖아.
조서, 판결문 등을 소개를 하면서 이 대표가 사칭에 대한 성남시와 KBS간 공소 취소 야합이 없음을 알면서도 위증을 교사했다라는 취지로 주장을 했습니다.
택배 왔어요. 그러면서 들어오시잖아.
이 대표 측 변호인은요, 끝까지 짜집기를 해야 하는 건지 의문이다라고.
하고 이 대표 측의 건강이 오늘까요? 재판부는 결국 해서 들어갔다고 합니다. 이에 대한 재판부의 재판은 이르면 다음 달 말쯤 나올 걸로 전망됩니다.
네, 어제 재판부는 이번 한 달 정도가 걸린 걸 감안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르면 10월 말 선고가
6, 6, 4, 1번지?
10번지.
이뤄질 가능성이 높은데요.
10번지?
결심 공판에서는 이 대표에 대한 피고인 신문과 검찰
이야, 이렇게 됐네.
서울에서 이렇게 몇 개 나와?
증인 이 대표의 최후 변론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
저희 누나가 떡을 보내줬어요.
또 결심 공판에 이어 10월 말 선고가 진행될 경우 2023년 10월 이 대표가 기소된 지 약 1년 만에 검사 사칭 사건은 2002년 분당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 당시 최 전 PD가 당시에 김병량
곧 있으면 추석이라고 떡을 보내줬네요. 이요.
와, 이쁘다.
전 성남시장을 취재한 걸 이재명 전 대표가
이요.
비치야지.
도왔다는 혐의인데요. 법원에서 벌금형이 확정됐습니다.
오. 자, 우와.
어떤 질문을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전체 질문의 증언을 거부한 건 회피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지만 재판부는 신
엄마 들어봐. 인사해야지. 고맙다. 여기 보고.
큰딸, 이렇게 맛난 떡을 이렇게 보내줘서 참말로 맛있게 잘 먹을게.
씨의 증언 거부권을 존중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밝혔고요. 교도소에 수감 중인 이상직 전 의원은 영상 중계를 통해 신문에 참여했지만 별다른 발언은 하지 않았습니다.
고마워. 우리 큰딸이 최고네.
또 피의자로 적시된 문 전 대통령은 출석 의무가 없어 신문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.
이봐, 이렇게 맛있는 떡을 이렇게 보내줘서. 어? 잘 먹을게.
문재인 전 대통령의 전 사위 특혜 채용 의혹, 이것에 아주 키맨으로
고마워.
<laughs> 하나 까서 먹어보자.
불리는 인물이 바로 문재인 청와대에서 행정관으로 근무했던
이거 아직 먹을만 할 거예요.
어.
민정수석실에서 행정관으로 근무했던 신모 씨입니다. 어제 검찰이 신 씨에 대해서 공판 전
나랑 나눠 먹게.
어.
증인 신문이라는 걸 실시를 했습니다.
하나
그런데 신 씨가 검찰의 신문에 대해서 총 75차례 증언을 거부했다. 그러니까 대부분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거부했다. 지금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
나는 찌개만 떼줘봐.
이거 왜 그렇다고 봐야 될까요?
으이씨.
아이고, 아까라. 안고 다 팔렸네.
아까 내가 뭐 대고 엄마의 쟁반 쟁반 엄마 쟁반 이거 쟁반.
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본인이 피의자로 전환 언제든지 전환될 수 있다.
아, 이거 잡을 쳐, 이거 잡을 쳐.
그런 차원에서라면 본인의
아, 잘 들어, 잘 들고 안 떨어지게.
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
하나도 하나 갖다 줘.
폭탄 맞았네.
응?
폭탄 맞았어.
괜찮겠다.
응.
김먹기.
응, 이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밥통에 하나씩 내갖고 먹으면 맛있어.
응.
누나 잘 먹을게.
괜찮네. 김먹기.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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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네.
맛있네. 비싼 떡이야, 엄마. 비싼 떡.
이게. 형아, 먹어봐, 덥다. 엄마는 이빨에가 다 들어붙어.
틀이라서. 아, 더 줘야지.
이때 많이 먹어.
큰누나가 보내줬어.
누나가 왔다 갔어?
아니, 택배로. 50떡, 50떡.
만나라 먹어라. 그렇게 많아네. 많이 먹어.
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하나씩 꺼내서 밥통에 넣어놨다가 <clears throat> 내가 잘라서 줄게. 먹기 좋게.
지금 이때 많이 좀 먹으라고.
배불러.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. <laughs> 방금 밥 먹었는데. 맛있게 잘 먹을게 누나. Thank you.
참 송편 보내주는 딸이 다 있네.
내가 완전 엉망을 만들었어. <laughs> 하나 더 되나 엄마?
하나 더.
이거 깨끗한 거 사. 깨끗한 거.
다가오는 추석 연휴 동안 응급실 위기가 고조될
이거 있다.
이따 먹어 엄마.
것이다, 이런 우려 커지고 있죠.
끝.
응급실 현장을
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.
여러분도 추석 얼마 안 남았네요. 추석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
지금 사서 놓아야 먹지 보다. 추석에.
용납 못할 범죄 행위다.
오래오래 떡 놓고 먹겠네요.
엄단하겠다고 나섰습니다.
네, 어제 의료계와 보건복지부에 따르면.
안녕.